아우,
여러분, 여러분 이 원칩챌린지 절대 먹지 마세요. 진짜 위험한 음식입니다.
엄마가 진짜 모르니까 먹었지 알면 못 먹었다 진짜.
으.
안녕하세요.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또 오랜만에 마이린에게 급식 몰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원칩 챌린지인데요. 아니 이거 배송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? 딱 오늘 와가지고 마이린한테 한번 살짝 먹여보려고 하는데요. 이게 그렇게 맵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가격도 비싸요. 이게 하나에 막 이, 삼만 원씩 하기 때문에 두 개 사면은 가격이 꽤 되죠. 근데 유튜브에서 제가 먹어본 분들 봤더니 엄청 매워하시더라고요. 안 먹고 싶긴 한데 리니한테 먹여보려면 저도 조금 먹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리니가 너무 매워할까봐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매운 거랑 같이 먹으면 좋을 거 사러 왔어요. 어떤 거 사면 좋을까요? 일단 우유는 기본이죠. 리니는 이 멸균 우유 맛도 좋아하는데 이건 저는 좀 달라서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 오백 밀리리터 우유 하나 사야겠어요. 어? 여기 호박고구마 우유도 나왔네. 진짜 웃기다. 어? 바나나 우유 살까? 왠지 부들부들 좋을 것 같은데. 나 요구르트 붙어있는 걸로 사야지. 요구르트 제가 먹고요. 어? 미숫가루 우유? 리니 미숫가루 되게 좋아하는데. 이건 안 먹어봤는데 어, 꿀도 들었대. 이거 사야 되겠다. 매울 때 이런 떡이나 밥 먹으면 괜찮은데 이 떡볶이 떡도 하나 사야 되겠다. 어? 스파클링 야구르트 새로 나왔나 보다. 매운 거 먹고 스파클링 먹으면 완전 죽잖아요. <laughs> 아, 쿨피스는 큰 거만 있나 보네. 작은 건 안 보이네요. 초코랑 바닐라 하나씩 사야 되겠다. 아니, 근데 얼음이 왜 이렇게 많아요? 바닐라 하나 하고. 어, 얼음에 덮였지만 초코 맞습니다. 이거 먹으면 매운 게 많이 가실 것 같아요. 아, 손 시려. 어, 리니가 좋아하는 생크림빵 하나 사야 되겠다. 리니는 이거 화이트 좋아하니까 이거 화이트 맛. 요것도 매운 거 많이 중화해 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얼음을 사갈게요. 이 얼음 지금 얼릴 시간이 없는데 꼭 필요하거든요. 아니, 원칩 하다 먹는데 너무 많이 샀네. 집에 가서 원칩 챌린지 할 생각하니까 저는 마음이 깝깝합니다. 그 전에 이렇게 달달한 커피 마시면서 저 혼자 위로의 시간을 좀 가져야겠어요. 제가 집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원칩하고 그 다음에 같이 먹을 것들을 준비했는데요. 이렇게 놓으니까 진짜 그럴듯하고 급식 같죠? 요거는 이렇게 싹 벗겨가지고 이렇게 안에 거만 빼가지고 주려고 해요. 여러분 진짜 원칩 챌린지라 그런지 칩이 정말 한 개만 들어있어요. 이 부채꼴 모양 칩 안에 막 이렇게 잘 보관이 되어 있네요. 이렇게 부서지지도 않고 이 부채꼴 모양 칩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무시무시하네요. 해골이 무슨 고추를 들고 있어요. 무슨 페퍼 이걸로 만든 건가 봐요. 여기 보니까 입에 불 나고 막 트림 난다는 얘기인가? 예, 그렇다는 얘기 같고 눈물도 막 나고 좀 정신없어지고 막 이런다는 얘기 같아요. 아니 이건 설명서인가? 딱 피면은 Do you dare? 이렇게 써있는데 너 해볼래? <laughs> 막 살아남을 수 있겠냐고 막 이러는데 안에는 이 회사에서 나오는 과자 종류를 알려주는 게 있네요. 뭐 보니까 맵지 않은 것부터 매운 것까지 다양한 단계의 과자가 있어요. 이 원칩이 진짜 급식에 나오면 진짜 죽음의 급식이겠죠? 제가 일단 뜯어볼게요.
오, 과자 색깔이 빨갈 줄 알았는데 여기 지금 귀퉁이에 조금 보이는데 검은색이에요. 오, 막 매운 냄새는 아닌데 진짜 이상한 냄새 나요. 색깔이 너무 구리구리하잖아요, <laughs> 진짜. 이게 뭐야. 다시마 부각, 김부각 이런 느낌도 나고요. 근데 너무 시커매, 진짜. 그리고 들고만 있는데 자꾸 검은 가루가 많이 나와서 이렇게 점점 손에 묻어요. 원래는 이 원칩을 먹고 오 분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참아야 된대요, 매운 거를. 근데 저는 너무 매울지도 모르니까 여기 지금 쿨피스를 정말 가득, 컵 가득 따라놨어요. 아들을 먹일 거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긴 먹어봐야 되는데 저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요. 원그 입구에 가면은 여기 구, 아, 어떡해! 씹지도 않았는데 이미. 음! 아, 아, 이걸 어떻게 오 분을 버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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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오늘 이거는 병났다 나은 기분이에요. 저 울어가지고 코 빨개진 거 보이시죠? 정말 카메라 끄고 엉엉 울었어요, 진짜. 음, 너무 매워. 어, 눈물이랑 콧물 막 줄줄 나가지고 이거 휴지 좀 낭비한 감도 있는데 진짜 맛있었죠? 여러분 이거 쿨피스 드시잖아요. 맵던 쿨피스 택도 없어요. 진짜 이거 백 컵 먹어도 어, 매운 게 해소가 안 해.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짱인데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멈추면 안 돼요. 계속 입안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있어야 돼요. 아, 이거 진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 절대 드시면 안 되고, 어린이는 정말 절대 만지지도 마요. 이 상자깡 만지지도 마요. 이거 어디 갔어, 이 상자깡. 이거 오늘 당장 버릴 거예요. 남은 과자랑 다, 아, 아파. 남은 과자랑 다 같이 갖다 버릴 거예요, 진짜.
다들 다녀왔습니다.
리나
엄마, 엄마 왜 울고 있어? 엄마 아니야.
울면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.
왜?
어,
왜, 왜, 왜?
엄마가 너한테 몰카하려고 원칩이랑 과자를 샀거든?
나 이거 유튜브에서 본 적 있어. 이게 청양고추보다 이백 배가 맵대.
엄마 모르고 지금 한 번에 일 조각 먹었다 지금 울고 있는 거야.
먹었다고 그걸?
음.
아니, 내 유튜브에서 보니까 막 먹방 유튜버 분들도 진짜 힘들게 드시더라고.
음. 엄마가 지금 먹은 지 좀 됐는데 배는 하나도 안 아픈데 정말 입속이 죽을 것 같아.
입속이 너무 따가워?
어, 그리고 콧물이 계속 나.
아, 아니 청양고추 이백 배라 생각하면 난 청양고추도 못 먹는데.
쓰레기같이 생겼지?
아니, 김부각 아니야?
혹시 누가 오해하고 김부각이네 하고 아그작 먹으면은
아, 그냥 먹으면 큰일 나.
어, 뭐 여기서 연기가 나는 것 같은데?
엄마가 진짜 모르니까 먹었지.
으.
알면 못 먹었다, 진짜. 어우.
여러분, 여러분, 이 원칩챌린지 절대 먹지 마세요. 진짜 위험한 음식입니다.
관상용. 어, 보기만 해야 돼.
네, 여러분 절대 드시기 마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이 주변에 이런 걸 발견한다면 절대 눈길도 주지 마요. 어우.
여러분, 이 원칩챌린지 절대 드시지 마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!
아, 저 추운데 아이스크림 계속 먹어야 돼요. 음.